환경감시국민운동본부 몽골 셀렌게주 300만 그루 나무심. 환경감시국민운동본부 도선재 중앙회장은 몽골 내 10억 그루 나무심기 프로젝트 선언에 따른 실제 나무심기 작업을 몽골 현지 뷰헌트사와 함께 셀렌게주 지역 1200헥타를 지정받아 오는 12일 계약을 체결한다고 밝혔다. 우흐나 후렐수흐 몽골 대통령은 지난 2021년 유엔에서 환경 파괴에 따른 심각한 지구 환경 문제에 있어 몽골 환경 개선 및 복구를 위해 10억 그루 나무 심기를 천명하고 2022년부터 준비를 진행한 바 있었다. 이를 위해 몽골 에코경찰청을 담당 부처로 지정하고 여러 협회를 통해 진행하였고 2022년 6월 환경감시국민운동본부와 나무심기 관련 협약식을 7월 몽골 뷰건트난빈사와 업무협약서 체결 및 몽골 정부 요인과 국회의원 등 여러 귀빈을 초청하여 몽골 지부 발대식과 울란바토르 국립공원에 나무심기 행사를 진행하였다. 퓨건트난딘사는 몽골 현지 조경회사로 모종 및 식재를 전문적으로 하며 금번 환경감시국민운동본부와 업무를 체결하여 2030년까지 1억 그루 나무 심기를 진행하게 되는데 300만 그루의 나무를 준비하였고 10억 그루 식수에 필요한 묘목을 준비하게 된다. 국내는 물론 세계적으로 기업 활동을 위해 ESG 성과 지표를 위한 정부 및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시점에 몽골의 10억 그루 나무 심기 프로젝트는 커다란 관심의 대상이 분명하며 환경감시국민운동본부가 몽골 협회들과 함께 네 번째로 나무 심기 단체로 인정되어 활동함에 큰 성과를 이루어냈다. 환경감시국민운동본부 담당자는 현재 몽골 나무 심기에 있어 ESG 경영 성과가 필요한 기업들의 참여 문의가 이어지고 있고 이외에 국내 산불 지역 등 나무 심기를 계획하고 있다며 국민들의 관심은 물론 기업들의 참여를 환영한다.